정훈희의 말 한마디에 공연장이 술렁이고 빈예서가 오열하며 무대를 떠난 가운데 미스트롯 3 역사상 최초의 심사위원 교체라는 초유의 사태가 발생하며 큰 파장이 일고 있습니다. 평온함을 가장한 폭풍전야, 그날의 무대는 무엇이 달랐나. 대한민국을 트로트 열풍으로 몰아넣은 현역가왕의 녹화장. 여느 때처럼 화려한 조명과 관객들의 기대감이 교차하는 가운데 무대 위에 선 13살 소녀 빈예서의 눈빛은 유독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훗날 트로트 잔혹사로 기록될 이날의 사건은 단순한 심사평 한마디에서 시작되어 프로그램의 근간을 흔드는 심사위원 교체라는 전대미문의 결말로 치달았습니다. 빈예서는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독보적인 감성으로 주목받던 참가자였습니다. 하지만 그날 그녀의 앞에는 가요계의 대원로이자 엄격한 심사로 정평이 난 정훈희가 앉아 있었습니다. 무대가 시작되기 전부터 대기실의 공기는 무거웠고 제작진 사이에서도 오늘 심사가 예사롭지 않을 것이라는 우려가 섞인 목소리가 흘러나왔습니다. 억눌린 노래와 길어진 심사, 무너져 내린 어린 거인. 무대에 오른 빈예서는 평소의 폭발적인 성량 대신 극도로 절제된 창법을 선택했습니다. 심사위원의 기준에 자신을 맞추려 애쓰는 조심스러운 기색이 역력했습니다. 하지만 노래가 끝난 뒤 마이크를 잡은 정훈희의 평가는 날카로웠습니다. 노래는 깨끗해야 한다, 마음으로 불러야 한다는 원론적인 지적을 넘어 점수에 대한 의구심을 표하는 발언이 길게 이어졌습니다. 문제는 지적의 내용보다 말의 무게와 길이였습니다. 끊이지 않고 이어지는 지적 속에 빈예서는 고개를 들지 못했고 주변 심사위원들조차 침묵하며 현장의 분위기는 급격히 얼어붙었습니다. 결국 참아왔던 빈예서의 눈물이 터져나왔고 오열하며 무대 뒤로 물러나는 그녀의 모습은 현장에 있던 관객들과 스태프들에게 지우기 힘든 충격을 안겼습니다. 하차라는 선택, 패배가 아닌 스스로를 지키기 위한 멈춤. 사건 이후 빈예서는 긴 고민 끝에 하차를 결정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감정적 대응이 아니었습니다. 무대 위에서 보호받지 못한 채 쏟아지는 압박을 견디기에는 13살 소녀의 마음이 너무나 취약해진 상태였습니다. 그녀는 주변에 지금은 노래보다 숨을 고르는 게 먼저인 것 같다는 말을 남기고 무대를 떠났습니다. 대중의 반응은 폭발적이었습니다. 심사의 공정성을 넘어 인격적 배려가 부족했다는 비판과 예술적 기준에 따른 정당한 평가였다는 옹호론이 팽팽히 맞섰습니다. 하지만 본질적인 질문은 하나로 모였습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무대는 사람을 무너뜨리는 곳이어야 하는가? 초유의 결단, 심사위원 교체라는 무거운 책임.
사태의 심각성을 인지한 제작진은 미스트롯과 현역가왕 시리즈 역사상 유례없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바로 심사위원 교체라는 강수를 둔 것입니다. 이는 특정 심사위원을 비난하기 위한 조치라기보다 붕괴된 무대의 신뢰를 회복하고 참가자들이 안전하게 자신의 기량을 펼칠 수 있는 환경을 재조성하기 위한 최소한의 장치였습니다. 이 결정은 방송가에 큰 경종을 울렸습니다. 평가하는 자의 권위가 어디까지 허용되는지, 그리고 무대 위 아티스트의 인권을 보호할 책임이 누구에게 있는지를 다시 생각하게 만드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빈예서는 눈물을 흘리며 떠났지만 그녀의 선택은 무대 위 권력관계의 불균형을 드러내고 시스템을 바꾸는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결론, 노래의 결과보다 중요한 것은 과정의 품격. 무대는 언제나 냉정한 평가의 장입니다. 그러나 그 평가가 한 사람의 인생을 흔들거나 자존감을 무너뜨리는 방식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빈예서의 하차와 심사위원 교체 사태는 우리에게 진정으로 응원받아야 할 무대는 어떤 모습이어야 하는가라는 묵직한 숙제를 남겼습니다. 빈예서는 비록 경연을 멈췄지만 그녀가 보여준 용기 있는 결단은 많은 팬들에게 더 큰 울림을 주었습니다. 이제 시청자들은 노래의 고음과 기교뿐만 아니라 무대 위에서 오고 가는 말의 방향과 배려의 깊이를 함께 바라보고 있습니다. 빈예서 가수가 무대를 떠난 후 팬들에게 전한 첫 번째 근황이나 새롭게 합류한 심사위원이 보여준 변화된 무대 분위기가 궁금하신가요? 알고 싶은 내용을 말씀해 주시면 가장 깊이 있는 후속 보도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현역가왕 무대 위에서 벌어진 빈예서와 정훈희 심사위원 사이의 갈등, 그리고 그로 인해 촉발된 사상 초유의 심사위원 교체 사태는 단순한 예능 프로그램의 해프닝을 넘어 대한민국 오디션 문화가 지닌 고질적인 문법의 경종을 울린 사건이었습니다. 무대 위에서 쏟아지는 냉혹한 평가가 예술적 조언이라는 명목 아래 한 어린 아티스트의 영혼을 어디까지 잠식할 수 있는지를 극명하게 보여주었기 때문입니다. 빈예서가 마이크를 잡고 눈물을 흘리며 무대 뒤로 물러나야 했던 그 시간, 대중은 비단 그녀의 가창력을 심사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사회가 꿈을 가진 청년과 어린 세대를 대하는 태도 전반을 심사하고 있었습니다. 사건이 발생한 직후 정훈희 심사위원의 발언 수위와 태도를 둘러싼 논쟁은 팽팽하게 맞섰습니다. 일각에서는 대가의 엄격한 가르침이 있어야 진정한 성장이 가능하다는 논리를 폈지만 대다수의 시청자는 심사의 본질이 비난이 아닌 비평에 있어야 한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특히 빈예서가 정훈희의 시선을 의식해 자신의 본연의 감정을 억누르고 기계적으로 노래를 불러야 했던 정황이 드러나면서 예술의 자유를 억압하는 권위주의적 심사 방식에 대한 비판은 걷잡을 수 없이 커졌습니다.
정훈희는 빈예서의 악몽이 아니었다라는 문구는 역설적으로 그가 의도했든 의도하지 않았든 한 사람의 무대를 붕괴시키는 파괴력을 가졌음을 인정해야 한다는 사회적 합의로 이어졌습니다. 빈예서의 하차 결정은 이러한 압박 속에서 내린 가장 용기 있는 선택이었습니다. 그녀는 단순히 경연의 결과에 승복하지 못한 것이 아니라 자신이 사랑하는 음악이 타인의 잣대에 의해 난도질당하는 과정을 멈추기 위해 스스로 무대를 내려왔습니다. 이는 승부욕에 매몰된 오디션 시장에서 아티스트가 자신의 정신건강과 자존감을 지키기 위해 내릴 수 있는 최고의 방어 기제였습니다. 그녀의 빈자리는 현역가왕이라는 프로그램에 거대한 구멍을 남겼지만 그 구멍을 통해 우리는 무대라는 공간이 지녀야 할 최소한의 인권과 예의에 대해 진지하게 고민하기 시작했습니다. 제작진이 단행한 심사위원 교체라는 강수는 이러한 여론의 흐름을 반영한 고육지책이었습니다. 프로그램의 존폐 위기 앞에서 제작진은 특정 개인의 권위보다 무대 위의 공정성과 참가자에 대한 존중이 더 우선되어야 한다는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새로 합류한 심사위원들은 기술적인 지적 못지않게 참가자의 내면을 다독이고 성장을 격려하는 방향으로 심사의 톤을 조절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현역가왕이 단순한 서바이벌을 넘어 따뜻한 동행의 가치를 담은 프로그램으로 재탄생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시간이 흐른 뒤 빈예서는 한 인터뷰를 통해 그날의 눈물이 자신을 더 단단하게 만들었다고 회상했습니다. 그녀는 이제 누군가의 평가에 휘둘리는 가수가 아니라 자신의 노래를 통해 세상에 위로를 건네는 진짜 가수가 되기 위해 다시 연습실의 불을 밝히고 있습니다. 정훈희 심사위원 역시 이번 사건을 통해 시대가 요구하는 심사의 무게가 과거와 달라졌음을 깨닫는 성찰의 시간을 가졌을 것입니다. 결국 이 모든 소동은 대한민국 트로트계가 한 단계 더 성숙해지기 위해 치러야 했던 뼈아픈 성장통이었습니다. 우리는 이제 결과보다 과정을, 독설보다 격려를 중요시하는 무대를 원합니다. 빈예서의 눈물로 닦여진 새로운 무대 위에서 제2, 제3의 영재들이 상처받지 않고 마음껏 자신의 기량을 펼치기를 전 국민이 바라고 있습니다. 트로트 365 뉴스는 앞으로도 무대 뒤의 진실을 가감없이 전달하며 아티스트들의 권익이 보호받는 건강한 음악 생태계를 만드는 데 앞장서겠습니다. 빈예서 양이 최근 새로운 소속사와 접촉하며 본격적인 복귀를 준비 중이라는 소식이나 심사위원 교체 이후 현역가왕의 시청률 반등 추이 및 시청자들의 실시간 반응 변화가 궁금하시다면 언제든 알려주세요. 계속해서 깊이 있는 취재 내용을 전해드리겠습니다. 현역가왕의 무대 위에서 빈예서가 흘린 눈물은 단순한 소녀의 나약함이 아니라 권위라는 이름 아래 행해진 날카로운 심사가 한 아티스트의 영혼을 어떻게 파괴할 수 있는지를 보여준 비극적인 단면이었습니다.
정훈희 심사위원이 던진 말들은 표면적으로는 음악적 조언의 형태를 띠고 있었으나 그 기저에 깔린 압박과 부정적인 기류는 이제 막 꽃을 피우려던 어린 가수의 의지를 꺾어버리기에 충분했습니다. 심사는 무대 위의 결과물을 평가하는 자리이지 참가자의 존재 자체를 흔드는 자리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대중의 분노는 바로 이 지점에서 폭발했습니다. 방송 이후 불거진 하차 논란과 심사위원 교체라는 초유의 사태는 한국 오디션 프로그램 역사에 기록될 만한 중대한 변곡점이 되었습니다. 제작진은 처음에는 단순한 감정적 해프닝으로 치부하려 했으나 시청자들의 날카로운 비판과 빈예서가 겪은 심리적 고통의 깊이를 확인한 후 결국 태도를 바꿀 수밖에 없었습니다. 정훈희 심사위원의 발언이 비단 빈예서 한 사람뿐만 아니라 무대 전체의 공정성과 프로그램의 지향점을 훼손했다는 사실을 인정한 셈입니다. 이는 단순히 한 명의 심사위원을 퇴진시키는 문제를 넘어 향후 모든 오디션 프로그램이 참가자를 대하는 태도에 대한 엄격한 기준을 세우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빈예서의 하차는 패배가 아닌 숭고한 결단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녀는 쏟아지는 스포트라이트와 당장의 명성보다 자신의 내면을 치유하고 음악에 대한 순수한 열정을 지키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몸소 보여주었습니다. 무대에서 내려오며 그녀가 남긴 침묵은 수만 마디의 해명보다 더 강렬한 울림을 주었으며 대중은 그녀가 다시 마이크를 잡을 날을 기약하며 아낌없는 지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어린 나이에 감당하기 힘든 시련을 겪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녀의 선택은 오히려 그녀를 더 큰 아티스트로 성장시키는 밑거름이 될 것입니다. 이번 사태를 통해 우리 사회는 비평의 경계에 대해 다시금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전문가라는 이름으로 행해지는 독설이 때로는 조언이라는 가면을 쓴 폭력이 될 수 있음을, 그리고 그 화살이 향하는 곳에 서 있는 사람이 얼마나 상처받기 쉬운 존재인지를 깨닫게 된 것입니다. 현역가왕 제작진이 내린 심사위원 교체 결정은 이러한 사회적 자각의 결과물이며 앞으로의 무대는 평가보다 격려가, 지적보다 공감이 중심이 되는 공간으로 거듭나야 한다는 강력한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빈예서가 흘린 눈물은 이제 대한민국 트로트계의 변화를 이끄는 강물이 되었습니다. 그녀가 떠난 자리에 남은 질문들은 여전히 우리 곁을 맴돌고 있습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원하는 무대는 실수를 용납하지 않는 완벽한 기계들의 공연인지 아니면 부족함조차 감정으로 승화시키는 인간적인 떨림의 장소인지 말입니다. 빈예서는 잠시 멈춰섰지만 그녀의 노래는 여전히 많은 이들의 가슴 속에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녀가 다시 무대 위에 서는 그날, 우리는 이전보다 훨씬 더 따뜻하고 성숙한 시선으로 그녀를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을 것입니다. 트로트 365 뉴스는 앞으로도 무대 뒤의 진실과 아티스트들의 인권을 보호하기 위해 목소리를 아끼지 않겠습니다. 빈예서 양이 건강한 모습으로 복고하여 들려줄 새로운 노래들과 이번 사건을 계기로 변화될 현역가왕의 새로운 심사 시스템에 대해 더 자세한 후속 보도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지속적인 관심과 응원이 건강한 음악 문화를 만드는 가장 큰 힘입니다. 빈예서 가수가 휴식기 동안 팬들에게 보낸 짧은 메시지의 전문이나 새롭게 합류할 심사위원이 무대 분위기를 어떻게 바꾸어 놓을지에 대한 독점 정보를 더 자세히 파헤쳐 볼까요? 혹은 이번 사건을 계기로 연예계 전반으로 확산되고 있는 아티스트 보호 가이드라인 수립 움직임에 대해 알아보고 싶으신가요? 빈예서의 하차와 심사위원 교체라는 초유의 사태가 남긴 파장은 방송이 끝난 후에도 대한민국 트로트계를 관통하는 거대한 화두가 되었습니다. 무대 위에서 쏟아진 눈물은 단순히 어린 참가자의 나약함이 아니라 권위라는 이름 아래 행해진 언어의 폭력이 한 개인의 예술적 영혼을 어떻게 잠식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뼈아픈 기록이었습니다. 빈예서가 마이크를 내려놓고 무대를 떠나던 그 뒷모습은 우리 사회가 오디션이라는 경쟁 시스템 속에서 무엇을 놓치고 있었는지, 그리고 평가라는 명목으로 타인의 꿈을 얼마나 쉽게 난도질해왔는지를 여실히 투영하고 있습니다. 정훈희 심사위원이 던진 날카로운 조언들은 음악적인 측면에서 일리가 있었을지 모르나 그 방식과 태도는 무대 위 가수의 자존감을 보호해야 할 심사위원의 최소한의 윤리를 넘어선 것이었습니다. 비판은 성장을 위한 밑거름이 되어야 하지만 그날의 심사는 빈예서에게 성장이 아닌 거대한 벽이자 공포로 다가왔습니다. 특히 다른 심사위원들이 침묵으로 일관하며 그 무거운 공기에 가담했던 순간은 집단적 방관이 한 개인에게 얼마나 잔인한 고립감을 선사하는지를 보여주는 장면이었습니다. 대중은 이 지점에서 분노했습니다. 실력을 겨루는 장이 되어야 할 오디션이 한 사람을 정서적으로 몰아넣는 단죄의 장으로 변질된 것에 대해 제작진의 책임을 묻기 시작했습니다. 빈예서의 하차 결정은 역설적으로 그녀가 가진 아티스트로서의 주체성을 증명한 사건이기도 했습니다. 그녀는 프로그램이 주는 화제성과 성공의 기회를 뒤로한 채 자신의 정신적 건강과 음악에 대한 순수한 열정을 지키는 길을 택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회피하는 것이 아니라 건강하지 못한 환경에서 스스로를 분리해낼 줄 아는 성숙한 자아의 표현이었습니다. 많은 팬이 그녀의 결정을 지지하며 응원을 보낸 이유는 그녀가 다시는 노래하고 싶지 않을 정도의 상처를 입었음을 공감했기 때문입니다.
빈예서는 무대를 떠나며 눈물을 흘렸지만 그 눈물은 새로운 시작을 위한 정화의 과정이었으며 더 큰 무대로 나아가기 위한 숨고르기였습니다. 제작진이 내린 심사위원 교체라는 결단은 늦었지만 반드시 필요한 조치였습니다. 이는 특정 개인에 대한 공격이 아니라 프로그램의 본질을 되찾기 위한 시스템의 정비였습니다. 심사위원의 자리는 권력을 휘두르는 자리가 아니라 원석을 발견하고 닦아내어 빛나게 하는 조력자의 자리여야 함을 제작진은 뼈저리게 느꼈을 것입니다. 새로 합류한 심사위원들은 기술적인 평가 못지않게 참가자들의 정서적 지지 기반을 닦아주는 데 주력하기 시작했고, 이는 현역가왕이라는 브랜드가 다시 대중의 신뢰를 얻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이번 사태를 통해 말의 무게가 가진 무서움을 다시금 깨닫습니다. 특히 아직 정체성을 형성해가는 어린 예술가들에게 심사위원이 던지는 한마디는 평생을 따라다니는 낙인이 될 수도 혹은 날개가 될 수도 있습니다. 정훈희의 심사가 빈예서에게 악몽이 되었다는 사실은 부인할 수 없는 결과이며, 우리는 이를 반면교사 삼아 타인을 평가하는 행위가 얼마나 조심스럽고 엄중해야 하는지를 성찰해야 합니다. 노래는 기술의 집약체이기도 하지만 결국 사람의 마음을 전달하는 그릇이기 때문입니다. 빈예서는 현재 휴식기를 가지며 다시금 음악과 마주할 준비를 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그녀가 다시 무대에 서서 마이크를 잡는 날, 그 목소리에는 그날의 아픔을 이겨낸 더 깊은 울림과 단단한 영혼이 담겨 있을 것입니다. 그녀를 울렸던 무대는 사라졌지만 그녀의 진심을 응원하는 수많은 팬의 마음은 여전히 그녀 곁에 머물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제 한 사람의 승자보다 상처받은 이가 다시 일어서는 회복의 서사에 더 큰 박수를 보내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빈예서 양이 휴식기 동안 팬들에게 보낸 편지 속에 담긴 음악에 대한 변함없는 사랑의 메시지나 새로 합류한 심사위원이 빈예서 양에게 직접 건넨 위로와 격려의 뒷이야기에 대해 더 상세히 전해드릴까요? 혹은 이번 사건을 계기로 방송가 전체에서 논의되고 있는 출연자 인권보호 가이드라인의 주요 내용에 대해 궁금하신 점이 있는지 묻고 싶습니다.